신유비. 우리 지금 어디 가요?
비행기 타요.
비행기 타고 어디 가게?
나 쫓아나요.
유아도 김치 할 거야?
맛있어요.
맛있대.
이야! 이야!
이야! 약당들! 아빠를 공격하다니 약당들! 뛰지 않아요?
잘했다!
아!
나빴어! 야! 차! 넌 거의 너의 키. 야! 이게 다 밤이?
야, 너는 왜 또 따라서 또 넘어져? 우와, 유비야 방 좋다. 아, 그러네. 응가?
응.
멋진 곳에서 응가하네? 여기서 이따 꽁꽁
귀엽다.
하품 하시게.
엄청.
그 찍을 건 찍고 내려가자. 아우, 너무. 아, 유아 무서워. 어휴, 야, 아끼 가져가.
대웅아, 아우, 너무 착해. 너무
응. 아빠가 쩔로 보냈어.
저기 금붕어도 있다.
그러네. 빠끔빠끔빠끔빠끔.
강아지 먹어.
강아지 일어났다.
강아지 왜 이래?
응. 빠끔빠끔빠끔빠끔.
초콜릿.
유아 저거 봐.
유아, 유아, 유아.
우와.
우와, 유비야, 이 솜사탕이 어디서 나온 솜사탕인가?
초코파츠에서 나온 솜사탕.
진짜 먹고 있어. 이거 먹고 한 번에 닦자.
와우, 진한데? 김유비 선수, 슉, 슉, 슉. 아빠의 현란한 발놀림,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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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
야! 야!
꼬리, 아빠 2점. <laughs>
아빠는 맨날 아빠, 나도.
발로 뻥 차서 꼬리 잡아. 꼬리, 유비도 1점. 아빠의 현란한 발놀림, 슉슉슉. 뷸, 꼬리. 아빠 이기고 싶어?
야!
자.
아니, 다리 벌려.
<laughs> 형.
다리 또 이만한 움직이지 마.
아빠 안 움직였어.
다리 벌려봐. 다리 벌려봐. 자, 움직이지 마. 저 육도.
꼬리. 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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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즉.
아니, 다리 이렇게 벌려.
절대 방어.
벌렸다. 아니, 다리 벌리다고. 다리 벌려. 다리 벌려! 벌려! 벌려!
뭐?
벌려! 다 했다. 이제 움직이지 마. 이제 타임. 야, 움직이지 마.
<laughs> 잡았다.
하지 마. 아빠 실패.
<laughs>
잡아서 공. 안 돼. 잡으면 안 돼. 다시. 아빠 실패야. 이제 잡지 마, 공.
걸렸어.
자,
꼬리.
자, 다리 벌려.
자, 걸렸어.
아니, 이렇게 벌려.
아니야, 아빠 이렇게 벌려.
그러나 내가 옆으로 간다. 봐봐, 봐봐.
실패.
이렇게 벌리면 안 되잖아, 공이.
<laughs> 유비 뭐예요?
다리 첨벙첨벙.
스타파워. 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.
선물 있다.
선물도 있어.
그런데 왜 선물이 굳이 있지?
이제 좀 있으면 크리스마스니까.
루돌프야.
야, 자, 루돌프야. 에이, 루돌 아닌가? 스벤인가?
아니야, 루돌프.
코가 빨갛지 않은데?
코가 없는데?
그러니까. 스벤인가 그럼?
아니야.
스벤처럼 콧구멍이 클 수도 있잖아.
스베는 코시 아주.
유비 스벤 콧구멍 크잖아. 여기 콧구멍 크잖아.
그런데 구멍이 있잖아.
<laughs>
스벤이 아니잖아.
스벤 아니야?
맞아.
아샤. 유비 감자 어때?
맛있다.
감자 맛있지? 아빠가 갖다 주기 잘했지, 먹어보라고.
아빠 그거 먹어봐.
당했다! 야! <laughs>
하나, 둘.
나도 해줘.
템을 한번 템.
하나, 둘, 셋.
아니, 유빈이 사진을 찍어도 이 수영장 저 수영장 날짜가 바뀌어서 다 똑같아서 뭔가 옷도 똑같고 모습도 똑같고 노는 것도 똑같아서 뭔가 사진 찍었는데 안 간다?
<laughs> 똑같아. 짐 싸고, 그 다음에 우리 다른 수영장 많은 데로 가야지. 우리 조금 쉬었다 가자. 일로 나와. 숙소 가서 목욕하고, 이제 수영장 많은 숙소로 옮기자.
귀여워요.
곰바 두 마리.
그만 해봐요.
아까 전에 데리고 나왔어.
그렇지.
다시 방 가.
유아 여기도 올라갈 수 있어, 계단? 계단 영차? 아이고. <laughs> 영차, 영차, 영차.